너 안 나와. 너 나와. 너 회식 때 나왔, 너, 그러니까.
예, 나오던데. 아, 제 나오는 거 제 얼굴 보고 내가 저래 생겼나?
그럼 뭐 어떻게 생겼어? 나는 어떻게 생겼? 나는, 야, 그게 뭐냐? 그거, 여기는 선크림을 게이샤처럼 안 바르면은 그 가루상대 둘 중에 하나야. 알지? 너, 그 가루상이 될 거냐? 아니면은, 저기, 너도, 너, 그러니까 근데 너도 저기 좀 발라야 돼, 나처럼.
예. 그러니까 흑인이 될 거냐, 백인이 될 거냐. 예.
나는 뭐, 나이가 이제 50이니까 이제 피부라도 건강해야 되니까 바르는데.
근데 이게 좀 뭐가 나요.
아, 그러면 안 돼. 아이, 뭐 라면 안 되고, 나처럼 뭐 어차피 늙어갖고 가죽이 웬만한 걸로는 저기 짱짱해져가지고 가죽이 튼튼해져가지고 이런 가죽은 이제 뭘 발라도 뭘 안 나.
아직도 얼굴에. 아니, 술 먹고 이러면 지금도 나고. 예. 네. 아니, 뭐라 나는지.
근데 너처럼 저기,
저는 술 먹고 나면 또 타면 여드름 나고.
아, 그러면은 너는 저기 그거잖아. 기름성 뭐라고 그러지? 하여튼 간에 하여튼 그런 거니까.
음. 지루성, 지루성.
어, 지루성. 근데 이제 한 10년만 더 되고 50 돼봐. 그러면 피부가 쩔어가지고 이제 뭐 여드름은 둘째치고 뭐 껍데기가 두꺼워져갖고 뭐 안 나와 밖에 다.
아직도 누구랄래? 네. 아니, 저 아직도 여드름 나요.
그러니까 너는 그 피부가 저기야. 너는 저기 진짜.
왜냐면 바르면 또 간지러워가 얼굴에 기름이 많아가. 네. 근질근질해.
음. 어쨌든 간에 나는 저기 둘 중에 하나인데 여기가 진짜 완전히 햇빛 자체가 없잖아. 우리 쪽에는. 와, 진짜.
그죠.
그러니까 차라리 나는 가루상이 되는 것보다는 게이샤가 되는 게 낫다 이거지.
훨씬 낫죠.
음.
저희 이사님도 막 때리 바르더라고요.
발라? 그 양반도
예. 바르고 뭐 지금 막 뒤집어 쓰고 다니지 않습니까?
그러니까. 야, 그 양반은 왜 그런데? 나이가 60이 넘어가지고.
모르겠어요. 뭐. 저렇게 살라 하라. 뭐 저렇게 살라 하겠어.
난 뭐, 그건 이제 스타일이니까 하고.
예. 뭐 요즘 하고 뭐 운동도 하고.
운동도 하고, 이 정도면 나이가 몇 살이라고? 60살? 아이, 우리 띠동갑이라며.
아니죠.
너 띠동갑.
예. 저 두 바퀴.
너 나랑 저기 띠동갑. 거기가 띠동갑. 24, 12살 차이면 내가 지금 62살이네. 요즘에 62살이면은
그래요? 아, 그럼 다 됐네요?
어디서 명함 못 내밀어.
아니, 제조업이 60, 보통 옛날 삼성 대기업이 58에 정년이잖아요.
한참
대기업은.
대기업이? 어, 그래. 대기업이나 공무원 같은 경우는 뭐, 그 정도 되지.
보통, 근데 보통 중소기업이 60세,
57살. 그래가지고.
63세 정년이고.
아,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양반은 그런 거 없잖아. 노가다는 그런 거 없어.
하긴 노가다는 그런 거 없잖아. 내가 보니까
노가다는 저기 쓰러지지 않고 저기 하면 돼.
뭐 소장 뭐 61년생, 61년, 저희 엄마가 61년생인데.
아이고, 뭐. 누가?
저희 어머니가 61년생이거든요.
어머니가?
예.
음.
뭐 그런 사람도 일하고 하면서 뭐 용접 이런 거에 뭐 그런 거 없잖아요.
없어.
아니 뭐 용접이 힘들어
근데 이건 있어. 기술은 근데 아니야.
예, 괜찮은데 조공은
기술은 그 정년이 없어. 기술은.
맞아요. 기술직은
근데 기술이 없으면 정년이 있는 거야. 왜냐면 기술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뭐 들고 들고 막 무거운 걸 들어야 되는데 육체가 그걸 받아주냐 이거야.
살아남을 수 있는 게 없어요.
그 무거운 거를.
그렇죠. 그 왜냐면 눈도 어둡고 귀도 어두운데 경리들 그런 것도 눈도 어둡고 귀도 어둡고 계산 틀리면 아니 그 진짜 차라리 젊은 애 쓰고 말지.
늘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눈이 엄청 안 좋잖아 지금. 그래서 내가 유튜브 하는데 내가 맨날 오타 나고 이러는 이유가 이응인지 미음인지 이게 안 나온다고 참.
저도 예.
너 중간에 한번 끊어야 되는데.
노안.